조끼 안 입어도 돼?
왜 이거?
당연히 입어야지. 구분해야 되는데 색깔.
그럼 되잖아. 어? 파란색이랑 빨간색인데?
아니, 골키퍼 색깔.
아.
저거 입어야 돼. 아, 존나 재밌겠다. 내가 있어야 되는데 저거.
나 시작합니다.
네, 하고 있어요.
눌렀어?
네네네.
파이팅.
아, 시작? 이거 이제 시작하면 사역가 화이팅 크게 네가 외쳐야 돼. 이 목소리 들어가야 된다 여기.
아, 그래요?
잘 막아라.
아, 내려가서 응원하고 싶긴 한데.
아, 이게 또 꿀잼이 또 있어. 이 나름대로의.
야, 이 쿼터 대 바꿔.
아,
교체해 다른 애랑 먹으면.
누구로 할까나.
존나 떨리겠지? 아, 나 안 뛰기 잘했다. 진짜 존나 저기 다시 하기 싫어. 한번 한 발 좋게.
어우, 떨려.
우리 과 어딨냐 근데 왜 이렇게 없지?
여기 지금 앞에 여기 이렇게 쭉이요.
아, 이렇게?
네, 이렇게 지금 여기 쭉.
옛날에 여기 떨어진 애가 한 명 있대.
쓰러졌다고요?
여기 떨어졌다고. 그래놓고
아,
뭐야?
어?
핸드폰이?
아니, 사람이 있대.
누가?
그런 사람이. 근데 안 죽었대.
언제?
옛날에.
정신 아니야?
아, 형, 근데 파란 색깔 존나 세 보이긴 한다.
파란색, 난 파란색을 원래 좋아해가지고 뭐 빨간색 세 보이지, 세 보인 건?
느낌이 세 보이지 않아? 뭔가 첼시 이미지 존나 이미지 나는데.
코치 정아. 빨간색 세 보이지?
빨간색 파란색이야.
빨간색이지?
파란색이 시냐?
네?
파란색이지.
아, 저 새끼 그냥 무늬만이야, 무늬만.
파란색이지.
진정한 시대 나야.
아, 하긴 더 오래 보겠다. 5학년 다닐 거니까. 잘해 형한테.
야, 쟤도 왕이 날 거야? 이 누구야, 이거?
아, 진짜요?
전혀요.
예.
<laughs>
파이팅!
뭐하냐, 혼자 하냐?
뭐하냐?
살거 화이팅!
상민아, 화이팅! 지금이 살았어.
아, 또 내려가서 응원 누가 한 명 해야 되는데.
나 알아봤지, 아, 제인이 있어.
그거 제가 잘할 자신 있는데.
아, 또 쏘면 있네 또.
아, 재윤, 다운 형도 계세요? 어, 다운 형이 선발이 아니시구나. 지금은.
아, 얘네가 세 보이는 거다. 파란색을 바지까지 해가지고 좀 입체감이 있어 보여.
예.
첼시잖아, 얘네.
화이팅!
아, 야.
실수해라, 실수해라, 실수해라! 실수해라, 실수해라!
어.
아이, 뭐야! 어, 씨, 깜짝이야. 누가 실수했어?
형, 머리.
아유.
내가 시원해, 임마.
네, 형. <laughs> 네네네.
야, 내가 일로 와야겠다.
형 여기 이쪽 거 그냥 보고 걸릴걸?
실수해라, 씨.
<laughs>
아,
자, 아니요, 충분해. 형준 선배! 아, 형준 선배. 안전하게 도전하죠. 저 정도 인디언도 하죠, 당연히.
이런 거 들어가야 된다.
<laughs>
존나 해가지고.
네 옆에 있어야 된다고, 야, 이쪽 붙어. 목소리 들어가게. 마사!
부정 했죠?
어.
야, 김종호 존나 잘해.
어?
그렇지. 맞다, 땅이다. 그렇지!
어.
좋아! 땅이야! 괜찮아. 충분해, 이 정도면. 나이스. 너무 오픈 내려간다.
너 나온 거 아니야?
공격에 합시다, 우리. 역시, 하프라이 몸싸움. Good.
어?
오, 나이스! 맞다! 역시. 잘 떨어졌는데?
형준이 형이야?
내려갔다가.
시간이
걔 되게 길어 보이던데?
아까 승부차기 왜 이렇게 길었어?
아, 한 바퀴 돌았어, 우리.
골키퍼 갔다 오도 한 세네 명 더 했으니까.
진짜?
네. 한 15명은 했어요. 확실하게.
규진이 형 발목 아픈가 보다.
아이고.
뭐요?
뭐 하는 거요?
지금 서로 사인 안 맞았어.
아싸!
<laughs>
쟤 안 쓰냐? 와, 나이스. 와, 개쩔어.
어, 아.
우와, 야, 동지 진짜 개쩔었어.
어, 좋다.
오른쪽.
아, 어.
하자, 쳐.
실수해라, 실수해라, 실수해라.
<laughs>
실수해라, 실수해라.
에이, 괜찮아. 그거 하면 안 돼, 지금.
아, 존나 웃겨.
저리요.
현철이 지금 위협 100%라고 현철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
역시. 아, 나이스.
네, 한번 더 칠 줄 알았어, 이거.
<laughs>
나 접지 않을 거 생각했어, 나는. 재진이 형이 그 말했는데. 아, 재진이 형이 와가지고 여자들 여기다 멋있어 이렇게 되는데.
아, 이게 밖에서 보는 것도 좀 색다른 재미다 이거.
이게 꿀잼이야. 그때 우리도 꿀잼 느꼈잖아요.
아, 맞다 맞다. 그때 한번 했지. 원래 신입생들 같이 응원하는 게 재밌는데, 그치? 수완 좀 갔다.
네.
너도 말해도 돼, 정아.
네?
너가 못하는 거 같아.
왔다!
와!
아! 아사! 아사! 쉽게 간다, 쉽게 간다.
아, 카메라 보니까 누군지 안 보여요. 누구예요?
안 봐도 돼, 정우야, 정우.
아, 와, 역시.
야, 근데 백현철이 존나 잘 불렀어.
빠르네.
현철이 여자 앞에서 여자 좋아? <laughs>
멋있다! 화이팅!
아싸, 쉽게 간다.
아, 좋다.
아니, 실차 많이 나네. 그치?
아, 근데 크로스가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다.
진짜 빠르다는 거 하는 거야.
그러게. 실차이 너무 나네.
윙 쪽, 윙 집요하게 판다던데.
감자 어디 갔어?
그게 못한 애들이랑 해서 그런 거야.
감자 어디 갔어?
감자가 누구야?
행정 감자.
있어.
아,
어, 좋아. 재우 좋아.
진영, 와, 아, 이거, 아, 이거
어, 훌스팅 존나 빨라. 언제 저기까지 왔어?
나이스.
<laughs> 어, 역시 투쟁.
어, 이거, 아, 오, 씨, 오!
어,
빠르긴 하네. 아, 씨, 아, 재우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아!
아, 좋다.
역시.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재진이가 확실히 아픈가 봐. 재진 맞지?
예.
절대 저런 애가.
<laughs> 효준인데? 이제 이렇게 다 세상에 넘어갔어.
실수라. 아, 그렇게 넘어가면 안 되지!
아이.
아, 나이스!
나이스!
엄마야? 씨발 존나 공이. 애야? 공이 애라고 엄마 품. 현철이도 현철이 똑바로 있어.
파이팅!
보여주기용 킥. <laughs> 넘었다 넘었다! 나이스 엄마 아니야.
아. 패스 잘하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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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아,
와, 우리 공.
그냥 맞아. 아니 근데 동주가 좀 잘해. 아,
아, 어! 아.
완전 진짜 최고였어. 빈자리에 딱.
정주영 존나 하는데.
어.
아, 이게 좋지. 아, 형이 좀 야약해가지고. 아, 안 일어나!
<laughs> 존나 웃겨.
제가 떠오르는 거 싶잖아.
타임 괜찮아. 나와.
좀 뜬다 소리인데.
오! 자.
저 어울리는. 이 RT인가?
그런 것 같기도. 아니야, 그리고 휴학생. 휴학생이 아니라 준휴학.
아, 다 뭐야. 이런 체력 나오네.
아, 잘, 아.
아, 안 맞았죠.
오, 살렸어. 널 버린 형순이가 살렸어. 어떻게 생각해? <laughs> 시스템. 아, 나이스! 와, 쩔어.
그러니까 수비 들어가. 올라가지 말고.
아깝다.
아, 쟤 RT네.
아, 오케이.
쟤 RT야.
어떻게 알아?
어? 누구야?
어, 우리 볼이네.
응. 어, 멋있다.
아까 주장 아니야?
아, 맞아, 맞아. 아, 충무.
홍공이야, 저 형도?
<laughs>
뭐, 그러면은 홍공이끼리 나가야 돼.
순간 놀랐다.
<laughs> 왜?
그 빼 그러길래. 뒤로 빼라는 건데.
<laughs> 아, 동준아 움직이는 거.
동생이 좋다.
동준이가 시기 잘 맞췄네.
뭐야?
쟤는 2학기 때 대부분 다 있는 거잖아. 지금 봐봐, 그치? 아, 나이스! 역시 김조. 아, 그쵸.
아, good!
야.
실수했네.
<laughs> 널 버리는 거 실수했네. 됐다.
아하.
14번
널 저장해 줄 수 있겠나? 오! 아, 나이스, 나이스!
약간 연대조 모드. 저기 재미없는 거 왜 하네.
농구? 아직도 하고 있어? 나는 좀 다치겠다. 애들 때문에 이렇게. 불 제대로 켜주는 것도 아니고.
웅성이는 치였어.
완전히?
웅성이 지금. 저거 하고 싶었는데 저 뭐야? 양장판.
화이팅!
양장판 하고 싶었는데 나도.
너 이제 좀 빼먹겠어, 그래?
아까 뛰어가 뭐야 뭐야 뭐야. 빨리 끝까지 해!
<laughs>
끝까지 하네.
뭐 별거 다.
아니야, 어디가. 어? 왜 행정 고르지? 이해할 수가 없네.
수월 너무
뭐, 무슨 소리야? 자, 잡아라, 성민아. 없어, 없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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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나이스!
아, 저 새끼 요즘 정신 못 차리냐? 어.
그래 끝까지 해. 좋아, 성순아 끝까지 하라 그래.
그 새끼 있어야지.
근데 준영이가 뭐?
맞아, 맞아.
네, 요즘에 누가 했어?
에이, 저런.
<laughs> 아, 좋다, 나이스!
아, good!
오, 패스 나이스.
뛰어!
현철이 형이다.
와, 야!
진규
여자 보고 있어! 오야, 나이스. 아, 근데 크로스 잘해.
동주 형이랑 현철이 형이랑 윙 뛰기 쩔겠는데.
현철이랑. 공주 공미서도 좀 잘하니까. 좋아, 나이스! 아, 2대1. 슛!
아이고, 아깝다.
조. 아, nice, nice.
나이스! 아, 압박 진짜 좋다.
포스트 상유령 됐어.
와, 판단 좋다.
나이스.
와.
존나 잘한다.
지금 뭐 저기 6명이 다 같이 있네?
아, 약간 골 못 잡네, 우리도.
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요, 여기. 반대쪽으로 가야 되는데.
계속, 계속 모르고 있어. 오! 나이스.
나이스!
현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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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준 세상이다.
가라!
아, 이제 우리 세트피스.
가라, 로리타 형!
<laughs> 봐봐, 현준이한테 잡은 거 봐봐. 존나 웃기다. 현준이한테 한 2명 붙으면은, 두세 명 붙으면 타임 비어.
와, 근데 진짜 카메라로만 봐도
동주 형을 집중해, 동주 형을. 아까 어제 전략이 동주 형이 되는 거였어.
동주형이야?
동준 헤딩 잘하더라.
동주 형이 돌아갈 거야, 아마.
동주형이 아, 같이 계시네요.
봐봐, 저기 동주 형 돌아간다, 이제. 반대 포스트로. 봐봐, 봐봐. 에이, 늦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코너, 코너, 코너. 아, 살렸다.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코너 만들었어.
아, 좋다.
가라, 로리타 형!
<laughs>
요즘 몇 시냐 이거.
역시. 여긴,
아, 현진이 형이 신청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맞다, 카프라.
어?
아, 까비.
아,
아, 나였었는데.
움직임 좋아하는데.
그래도 코너킥이에요.
어, 그렇게.
생각해보면 계속 그냥
이건 어떻게 찍어야 되지?
아, 냅둬, 냅둬.
현철이 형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네.
키 존나 귀여워.
아, 근데 진짜, 아, 킥이.
재진이 형이 역시 앞으로 가보다 맨 뒤에 있는 거 보니까.
원래 뒤에 있었네. 중고 찰라고.
야,
와우!
역시.
태호 형이
옆에도 진짜 크다. <laughs> 옆에도 진짜 크다.
아, 근데 재호 형이랑 현준이 형 가시면은 센터백 참.
생각도 좀 열심히 좀 해봐라. 재밌게 좀 하고 그게.
저기, 저 이게 왼쪽 검은색 양산 보이냐?
왼쪽 검은색이.
아니, 내 손가락에 검은색 약간 키 좀 큰 형.
네, 보여요.
저 형이 센터백인데 존나 잘해.
야, 너 저 형 때 학교 다녔으면 좋겠다.
<laughs> 07학번.
몇 학번이신데요? 아.
진짜 전설이야. 존나 잘해. 센터백인데.
그 나이도 유일하게 배꼽인 99 배꼽 인사하는 형.
아.
<laughs>
<laughs>
그냥 전설이야. 존나 잘해 진짜.
아, 그, 아. 눈치가 안 풀렸네.
근데 못 봤어.
아이고.
현대 카프라. 어, 형순이.
저 몸이 안 가.
<laughs>
아, 진짜로?
어, 그래서 맞아.
아, 피지컬이 좋으니까 진서가 좀 해줘야 돼. 제가 올라가고 얘가 받았어야 돼.
잘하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제 7번 존나 잘해. 하는 거 봤지 쟤? 잘하는 거 봤지?
7번이요?
어, 예.
종호 형.
어.
네.
자꾸 바뀌어진다 근데 신다리가.
종호 형 진짜 뭐, 각도랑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막.
어. 가자 가자.
오, 달리, 오.
어, 역시. 아, 후라 형이래.
아, 나이스!
<laughs>
저 공을 한 두 개 쓰면 안 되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이게 선수가 계속 가지고 와야 되는 게 좀 그런 것 같은데.
바보같이 하죠.
볼보이가 있었네. 이게 작년에 없었거든 볼보이, 그치?
저 볼보이 맞아요?
볼보이가 없더라도 한 3개 있으면 되잖아 그냥.
아.
야, 말이 되냐? 니 공이 지금 볼 갖다 여기 나와서 저기 있을 줄 알아?
근데 시합할 때도
아니 저거 원래 시작할 때 보면은 가져오잖아. 계속 보면 코너킥 이럴 때.
하나인가 두 개밖에 안 써요. 실제 경기에서도.
무서워. 너무 너무 무서워.
왔다! 아니야!
패스 안 좋다. 나이스! <laughs> 패기. 아, 태선이 자리가 좋구나. 관중석이랑 붙어있네요.
야, 인기 받고 싶구나.
<laughs>
왔다.
아, good!
어!
아!
아, 까비!
와, 정비 아깝다.
아, 카메라 찍어야지. 저긴 하이톤이고 우리는 좀 로우 톤이고.
어?
야,
아, 좋아!
<laughs>
역시 RT.
알티가 다 빠른 거 아니야?
아, 그래.
그치, 내가.
<laughs>
그치.
들리게. 독설 이쯤 했으니까 한번 사역 파이팅 한번 해야 돼.
<laughs> 사역 화이팅!
켄타야, 켄타 둘, 셋 하면 사역 파이팅이다.
네.
둘, 셋. 둘, 셋. 둘, 셋.
자, 타이밍 보고요.
어! 아니, 이거보다. 각도가 안 맞아서 들어간 줄 알았어. 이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laughs>
대원님 안 나오시. 아, 존나 소역해 차겠어.
재밌다 본다. 진짜 축구하는 게 엄청 실력말이 아니야. <laughs> 현진 형비로.
너 나중에 사회 나가서 나한테 존나 없어. 몰랐어.
아, 저 맞아,
정배. 그치. 아, 까비.
아, 칼날 같은 패스였는데.
아,
나이스!
귀찮아 보다.
우리? 우리가 집이야?
공 건드린 것 같은데.
뭐 이런.
아,
아, 좀 위험한데 이거 불안한데 높이 오면.
국민이?
그게 아니야, 전체적으로 다.
이거 뭐 불안해. 깊은 말이야.
심판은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고등학교 때 한번 대회 심판 한번 봤었는데 욕이란 욕은 다 먹고.
근데 야, 여긴 못해 쟤네. 바로 주장이니까.
아, 저희는 동갑이어서 그런가 진짜 욕만 오지게 먹었는데.
그렇지. 쟤네는 그리고 지금 잘하는 애들 말이야. 작년에 우리 사회대끼리 심판했단 말이야.
네. 아, 네.
걔 못하니까 욕 존나 먹었어.
아, 여긴 그래도 괜찮은.
어, 얘네 지금 이제 잘하는 애야 지금.
와, 형순이 형.
누구야? 아, 진짜. <laughs> 존나 빨라.
와.
현철이다 이제 크로스. 나이스. 카프라 카프라 프라요!
아! 아!
아! 존나 멋있어.
와, 진짜 크로스 근데 와.
아! 와, 개쩔었어.
와, 크로스 진짜 와.
아, 현철이 저 개쩐다.
와, 소름 돋는다, 크로스는.
어.
출발해. 그래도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왜?
진짜 대현이 형.
아, 바꾸는데? 벌써 끝났어? 멈춰 이제 멈춰 멈춰.
아.